자, 소리 좀 세팅해볼게. 사운드 어, 어떤 체크 좀 해주세요.
사강으로 가는 팔 강 세 번째 일 사 대결 시작됐습니다. 테란 조기석 선수예요. 예전의 영광을 다시 한번 돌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나왔습니다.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마지막 프로토스 변현제 선수입니다.
네.
오.
자, 다전제라서 만약에 여기서 변현제가 생렉을 후린다 백 대요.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그리고 이제 조기석 선수도
야!
사랑이 넘쳐요.
않지만 손으로 하트를 해주시는 거
진짜 다전제라고 생더블 한다!
그렇죠, 그렇죠.
보니까
현재 선수가 좀 약간의 경기 품절이 좀 있었습니다만 그 이후에 수습을
생더블도 종류가 되게 많아. 한 일곱 개 있어. 종류가 뭐냐?
예,
하고 지금 바로 넥서스를 올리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아, 이거다.
예,
그렇습니다.
첫 서치 가로
예전 스스로 이제 이 좀 안 좋은 그 컨디션을 아, 회피시키는 그런
간 다음에 이제 언덕 pylon을 짓고
네.
마법을 또 준비한 듯합니다.
여기서 포토
그렇죠.
네.
짓겠다는 거거든.
이겨내야 돼요.
일단 움직임은.
이게 경기가 이제 전기가 많이 오르면은 이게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세로로 가, 이 probe가.
으악
네, <laughs> 네.
저 probe가
하고 예.
아까도 그랬어요.
내려가다가
아마 이게 경기가
어.
에스씨비를 안 만나. 여기서 그냥 바로 가스.
안 풀릴 때 이제 그 이게
네.
에스씨비 만났다.
불교석에 계신 분들은 실제로 들으실 수도
그럼 포지.
소이트님
있어요.
대박인데
별풍선 백 개
예,
이거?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큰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사실 대각이어가지고 언덕 캐논이 되기 때문에 pylon을 저따 지은 거고, 이렇게 언덕 캐논 하면 되니까.
조기석 선수가 지금 나와 뒤에 좀 보내고 있습니다. 나, 나갔던 마린은 뒤쪽으로 방향 바꾸고 있어요.
예, 캐논
캐논 하나?
여기서 지금 봤어,
지점에서 이건
네.
앞마당까지.
다행이죠.
굉장히 어, 초반에 되게 창의적인 플레이를 하거든요.
근데 앞마당을 봤기 때문에, 자, 이제 vulture 생각에 vulture
네.
수비에서 벗어난 창의적인 플레이를 하기
생각에 vulture 생각, 이거 당하면 게임 터져요.
와!
때문에 오!
아, 아, 이런 걸 당하냐.
이런 것들 말이죠. 이런 것들.
아, 이거 들어왔어요.
와, 사고를 사고를
와.
아, 이런 걸 당하냐.
만들어내죠.
네. 케어가 없습니다.
아유,
그렇지요. 지금
아직
아,
져라 그냥.
완성이 안 됐어요.
완성되기 전에 진짜 조기 난입에 성공하면서
네.
예.
여기서 지금 흔들어주고 있어요.
이게 기본 중에 기본인데 이건
이거는 예, 구석에 가두는 방법밖에 없어요.
와.
네.
이런
그렇죠, 그렇죠.
잘
걸 당하네.
가둬 때려야
가둬서
아유,
돼요.
빠르고 빠르게 지금 해결 안 하면은 probe가 한참 죽거든요.
네. 자, 여기 지금 오, 예, 예,
어? 어?
아유,
예, 한 번.
또 살았어요.
이건 예, 터지면 vulture가 사고 나는 거죠, 이거.
생더블한 의미 일도 없어요 이러면.
네.
안 하느니만 못해 사실.
자, 이랑 돌려주면서 지금 여기 다 몰고 가고 있어요.
이러면 생더블한 의미가 없어요 이거.
네. 자, 오 킬 하고 사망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구석에 몰린 분위기상으로 야, probe가 일도
네. 와, 전기, 전기.
아유,
못하고 야, 오 킬.
네, 한 방, 한 방.
야, 아,
와.
진짜 이거 하는 의미가 없어.
일 못했던 것까지 치면은 사실상 지금 뭐 한 그래도 또
아, 아둔을 짓네. vulture
야, 저렇기
아둔가요?
오니까.
때문에 이제 구석에다가 상대가 본진 안쪽을 이용하면서 아, probe도 많이 끌고 다녔고 오 킬 만들어내고 이렇게 되면은 one probe, 아, one vulture, 와, 그러면서 지금은
vulture가 있으니까 건물 못 지니까. 또 저따가 아둔을 왜 지어? 아, 이러고 mine triple.
네.
왜 개망했냐면은 vulture가 들어가서 일단 다
마이너스 이쪽에다 지금 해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수비 범위가 굉장히
봤잖아.
아카데미.
넓어졌잖아요.
문제가 뭔지 알아?
아카데미까지. 이래서 한동안 수비에 마인도 촘촘히 심고 엄청나게 수비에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빈틈은 그만큼 많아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마인 트리플 할 때 정면에다가 저렇게 마인을 박아. 근데 정면에다가 마인을 박는데 저거 마인 제거를 안 하잖아?
네. 자, 숫자는 수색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럼 테란이 리버랑 다크를 무조건 의식해요.
네, 뭐 여러 가지 지금 다 보죠.
네.
무조건.
자, 여기서 여기까지도
야, 요, 여기 지금은 빈틈 찢어졌고 무슨 짓 하나?
그리고 나는 변현제가 이게 한 의미가 지금 없다고 봐.
어어어!
설마가!
와.
지금 의미가 없어 변현제가 이거 한 게.
와! 조기석!
뭐 할라죠
와.
와, 그러니까 더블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상대를 괴롭히고 난 이후에 마인을 박아놓고
이따가. 이거 본진에 지어도 되는데 뭐 빨리 뽑으려고 dark drop? 안 돼요 이거.
싸움을 통해서 이제 이론 하나를 끌어내긴 했어요.
아, 그러면서 여섯 시도 지금 시도합니다.
근데 이거 이기려면은 토스가 그냥 잘 싸우는 수밖에 없어.
프로토스의 어떤 게이트웨이 올라가는 와!
와! 야.
아니,
야, 아, 불 켜, 지금 전원 켜야 되는데.
와, 조기석 잘한다.
네.
코드를
기가 막혀요,
안
뽑았는데
진짜.
나간다.
아, 또?
아, 또?
와, 이거 전기를 항상 이제 아니 정전시키잖아요.
와, 겨우겨우 시도하기는 합니다만은 상대는 여섯 시 command가 더 일찍
네.
아, 설마 이거 발업 누르려고 여기다가 pylon 질라고 온 건가?
들어갔어요.
맞네, pylon 질라고 온 거네.
아야야야야, 이제
발업하려고 템업이랑.
야, 야, 모든 게 말려버려가지고.
그렇죠. 이게 좀 들어가고
그니까 아둔을 원래 졌다가 안 줘요, 웬만해서는.
힘든 순간 좀 시간이 좀 끌립니다.
저런 이유 때문에.
예.
임
이거 하나라도 자르면은 사고의 위험이 그만큼 없어지는 거죠?
테란이 공삼업 돼버리면 가성비가 교환이 안 좋아, 토스가.
병력 나와요.
그래가지고 아 답이 없다 이래서 나온 게 캐리어.
자, 그물 좀 펼쳐서 지금 어우 탱크.
근데 캐리어 가니까 타이밍을 못 막네.
물량으로는 아예 상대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아비터야.
네.
와, 후방 쪽에서 막 교환시키고.
그러니까 내 때 하던 짓이야 이게.
네. 와, 이게 물량으로
와.
근데 이게 단점이 딱 하나가 있어요.
프로토스가 이 시점에 상대가 안 되고 이러면은 이길 가능성이 그만큼 떨어진다는 것 아니겠어요?
테란이 안 나오고 업 돌리고 멀티만 먹으면 그만.
그렇죠.
공삼업 되면 가성비가 안 좋거든.
사고를 만들어야 돼요. 상대의
그러니까 테란은 나갈 필요가
네,
섣부른 선택에.
없어. 그냥 멀티 먹고 짱 박혀 있으면 돼.
뭐, 예, 방법이 없죠.
피해를 좀 입혀야 되는 상황이죠.
뭐해 조기석?
근데 올테면 와봐봐서 지금은 이렇게 방어라인을 좀 두툼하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근데 너 수비 안 하냐? 기석아 stargate랑 뭐 속업 셔틀이랑 아무것도 없잖아.
네.
맞기만 해. 너 뭐해?
나름의 이중 그 안전장치죠.
조기석 뭐해?
네.
아니 이거 토스가 이거 뚫는 거 한 방밖에 없는데 이거를 왜 수비를 안 하고 있냐?
자, 지금 뒤쪽에서는 탱크 지금 올라오는데요.
서플이라도 막 찍고 막 다 했었어야지.
자, 여기도 지금 마인에 오오오 저기.
일꾼의 스톰.
자, 여기 일꾼은 지금 꽤 잡았습니다.
네.
아유, 조기석 또 밸런스 맞춰주네.
위에서 소모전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유 씨.
교전을 통해서 한번 좀 그래도 이 언덕 자, 위로 올라가서 이병 어어어
그나마 지금 vulture 숫자 적을 때.
어, 템점사 좋다.
네.
아 근데 탱크 소모 너무 당하는 거 아니냐?
어, 꽤 잘 싸웠어요. 원래 이런 싸움 안 나오는데.
언덕 위의 방어가 좀 세지 않았던 이런 지상
그래도 테란이 좋아요.
네.
방어가 좀 두툼했었던 이런 결과이기 때문에 사실 뭐 이쪽에서
그래도 테란이 엄청 좋습니다.
굉장히 아, 이 보통 상황을 볼 때 한번 잘 싸웠다라고 분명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옛날부터 내려오는 포스, 토스 대 테란 불문율인데 무슨 불문율이냐?
근데 지금은 테란이 오히려 더 많이 이겼고, 예, 팩토리 수도
네.
테란이 오가스 먹으면 못 이겨요.
엄청난 상황이다 보니까 아, 뭐 이런 싸움으로 안 되죠 지금은.
지금 테란 사가스잖아. 한시 돌아가면 오가스잖아. 이러면 못 이겨 토스가.
네.
추가면은 계속 나옵니다.
테란이 절대로 무슨 일이 있어도 하늘이 두 쪽이라도 오가스 먹으면 안 돼.
어, 언덕 위로 올라가서 상대편만 좀 vulture로 와서 물어뜯고 그리고 나서 요 지역 분리해 놓은 다음에 아홉 시 지역 공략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를 한 차례 잘 막아야죠.
한시가 돌아간다. 그럼 세 시도 공짜거든 테란 입장에선. 그럼 오가스거든. 절대 못 이기는 상황 나와. 왜?
오, 지금 여기 이 위치.
공삼업이 돼서 이제 가성비 소모가 안 되거든.
지금은 일반적인 프로토스 대 테란과는 달리, 그러니까 소모전이라는 그 개념 자체가 프로토스에게 없습니다.
가성비가 안 좋거든 소모전이. 저 변현제는
네.
예, 잘 바꿔 보다 많은 자원으로 잘 바꿔먹어야지 이길 수 있는 프로토스라면은 지금 그런 구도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냥.
대각인데 아 너무 다전제라고 전략 쓸라 있어. 그냥 대각인 거 본 순간 그냥 무난하게 해도 됐는데 사실.
자, 그럼 여긴 여섯 시 깨자.
네. 야, 파고드는 진입각은 진짜 좋습니다.
그러니까 변현제는 정면 싸움 안 돼.
위쪽으로 예, 올라가는 건 좋은데 얼마만큼 이제 자신도 멀티 이제 아홉 시 지역도 지금은 거의 무너져 가거든요.
멀티만 깨고 댕겨야 돼. 멀티만. 변현제는 멀티만 깨고 댕기면서 테란 나오는 거 계속 잡아먹어야 돼.
네.
아, 요거를 two 셔틀로 지금은 살리면서 여섯 시를 날린다. 여섯 시에 집중하고 있어요.
자, 여기도 지금 일곱까지 오, 동원해서
아 이거 조기석이 계속 유리해요.
네, 이러면서 이제 command 띄워버리고 dragoon이 많지 않아서 command는
이건 질 수가 없어요 지금도.
투 셔틀.
안 터질 것 같긴 한데 command는
지는 경우가 딱 하나 있어.
네, 이 언덕 위 이용 지형을 이용한 플레이.
멀티가 다 뽀개지고 조기석이 빡쳐가지고 러쉬 갔다 막히는 경우.
예, 이건 꽤 놀랄 만한 그런 플레이였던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일업.
하지만 테란은 한 대 맞으면서도 지금 때리는 펀치가 더 세게 들어갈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변현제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지금.
네.
자, 여기 좀 들어. 오, 야,
자, 이러면서 스톰, 와,
이야,
어?
여기까지 연계되면 좋죠.
와 속업도 안 된 셔틀로 그냥 잘 싸우네.
지금은 저와
저거 엄청 늦게 봐요 저러면.
자, 계속 오, 야,
와, 일꾼.
와.
가만히 있으면 토스가 알아서 와줄 거거든 저거.
이런 각도 원래 사실 없었다라고 보거든요.
네.
네, 여기 마인 매설해 나인 오우.
네. 옵저버로 상대방 병력 올라가는 종류 다 봤거든요.
네. 자, 뭉쳐 있어요.
자, 스톰, 스톰. 예, 스톰.
어,
어, 본진 탱크
오,
스톰 하나.
쪽에.
자, 지금 여기서 zealot 많아요?
자, 예, vulture가 많지 않은 이런 상황이라면은
네, 오.
오, 이거 전투 구도가
야, 너무 자, 어.
와.
아니 지금 자리 잡고 있는 언덕
조기석 싸움이 좀.
네.
테란을?
근데 vulture가 vulture가 많지 않았었어요, 그 순간.
야, 이걸? 네.
아, 근데 어차피 이거는 안 뚫리거든?
자, 뒤에 후속 병력이 있긴 해요.
네.
예, 자 여기서 게임을 반파시킬
탱크.
뚫리지는 않아.
정도의 그런 성과를 얻어내야만 예, 합니다.
워낙 상황이 좋아가지고 테란이.
일단 거의 다 복구되거든요.
네.
네.
그 봐, 한 시 이후엔 이 세 시가 공짜란 말이야, 테란이.
습니다만 병력 뽑는데 아무런 문제 없었어요.
이 저 세 시 멀티.
네. 워낙 부자라.
예.
저 공짜인 멀티가 문제인 거야.
그런 점들이 좀 막막하고 저병력 dropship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변현제는 이기려면은 멀티 깨는 수밖에 없어.
아, 리버 통해서 와.
멀티 죽어라 깬 다음에
예.
별의 별게 다 있네요.
나와 있는 거 억지로 싸먹어야 돼.
네, 리버가 쳐지고 여기 병력 내려오면서 아케이드까지.
그게 이기는 방법이야, 변현제는.
야, defensive 골리앗.
야, defensive. 야, 이거 이 디골.
와.
와, defensive 보내서 셔틀 잡은 골리앗.
네.
라는 생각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야, 여기.
와,
야, 이런 거 좋죠.
어, 근데 리버로 잘 털고
이런 거.
까지.
댕긴다.
야, 이거 셋이?
이런 게 좋죠.
와, 셔틀 하나 리버 안으로 한시, 세시 두 군데를
근데 변현제도 이기는 법은 확실히
네.
이제
알고 있어.
예, 이러면서 여섯 시 쪽에다가 협박을 하니까 그쪽으로 병력이 다 몰렸거든요.
멀티만 깨야 된다. 저게 변현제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
이러면서 일곱 시 복.
지금 한 시 쪽, 세 시 쪽 견제 지금 데미지들 입었어요.
그래서 변현제가 계속 견제하는 거야.
와, 견제가 진짜 매서워요.
지금 비어 있을 때.
뭘 해야지 이기는지 정확히 아는 거야, 이게.
오. 와, 이건 멘탈이 깨지고 시작했을 텐데 컨디션, 전투 컨디션은 지금 최고거든요.
네.
네.
어, 야, 셔틀 하나?
와, 셔틀이 계속 살려놓으면은 계속 견제 들어오거든요. 한시경 마비.
테란이 멀티를 너무 빨리 먹어가지고 자원이 너무 많아.
자, 변현제 선수의
이게 변현제는 이기려면 최선을
와, 다 왔어요, 다.
이미 또 유린 고지 저 언덕 지역을 또 내줘버린 그 상황이다 보니까 아, 이게 두 군데로는 저 게이트웨이 안 돌아가거든요.
다할 뿐이야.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이길 방법이. 변현제는 이길 수 있는
네.
네.
방법이 딱 이런 거밖에 없어.
여기 지금 자원체 두 군데를 지켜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셔틀 통해서
멀티 말리기. 근데 멀티가 안 말려지잖아.
네.
이러면 못 이겨.
여기 지금 templar가 아
네.
처음에 그거를 봐야 돼.
또
득점을.
내려서 지금 오.
봐봐. 테란이 one vulture
vulture
여기
들어가서 일 득점 했지.
따라놓고요.
여기 화력 집중입니다. 상대 생명줄이란 거
네, 위에
마인 트리플 성공하고 피해 안 봐서 이 득점 했지.
알거든요.
자, 드론 병력 계속 와요.
변현제가 오는 거 잘 받아쳐서 삼 득점 했지.
네, 여기 상대가 상대가 더
하나.
그럼 테란은 큰 실수 세 번 해도 안 진다는
빨리 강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캐논이
소리야.
네,
하나예요.
예.
그래서 나머지 지역에다가 세 시 지역에다가 이 견제 집중하면서 뭔가 한시 구역을 개발을 해야 될 처지에 지금은 놓였습니다.
근데 테란이 세 번의 실수 중에 한 시 깨졌어. 첫 번째 실수. 여섯 시 들렸어. 두 번째 실수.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어. 테란은 한 번 더 삽질해도 돼.
자, 이쪽에 있는 방어 라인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입구는 좀 터져나오고 있어요.
득점으로 치면.
예.
삼삼업.
그 정도로 테란이 상황이 좋았다는 거야.
초반이 전투부터 이제 뭐 전투에서의 그런 어 수준 자체가 많이 흔들리기 시작했었고 이제 두 군데밖에 내준 상황이라면은 이제 남은 힘이 없겠네요.
아무리 변현제가 한 시 멀티 말리고 세 시 멀티 말리고 여섯 시 멀티 괴롭혀도 득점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네.
인구 자원 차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테란이 이백삼 한 번 더 줘도 테란이 좋아요.
그리고 일곱 시 갔던 병력이 그대로 올라와서 이 지역을 다시 때릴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테란이 득점이 하나 더 있어요. 뭐? 삼삼업.
자, 제가 내려놓으면서 지금 싸움 거는데요.
사 득점. 토스 이 득점, 테란 사 득점.
네.
자, 병력 그 물량 차이가 지금 꽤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테란은 큰 실수를 두 번 더 해도 된다는 소리야.
아, 화력도 지금은 업그레이드가 full up이기 때문에 지제.
체제 일 사 대결.